그림은 A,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고 있는 15번 문제인데요. 고체 결정에 관련된 질문의 문항을 물어보고 있죠. 이온결합 화합물의 입방결정계에서 지금까지는 보통 이성분 화학종에 관련된, 즉 보통 A, B 타입을 보통 많이 출제를 했었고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는 지금까지 출제한 적은 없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음 같은 단위세포에서 어느 위치에 입자들이 있냐에 따라서 단위세포당 입자수, 개수만 제대로 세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각각의 위치들을 나타내줬었고 음이온과 양이온들은 서로 접해 있고 A 양이온에 대한 반지름을 R이라고 줬네요. 그러면 길이 관계를 줬으니까 당연히 개선까지 물어보겠지. 어떤 길이 관계를 가지고? 단위세포 한 변의 길이와의 관계를 가지고 L이라고 줬으니까 그 관계를 가지고 물을 수 있겠구나가 돼주겠죠. 그림 가지고 혹시라도 파악을 못할까봐 각각의 위치들은 꼭지점, 체심, 면심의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말로도 밑에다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덕분에 우리가 A라고 했던 것은 꼭지점 자리에 있으니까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 되겠어요? 꼭지점 자리라고 했던 것은 개념상 8분의 1개씩 위치를 가지고 있고 꼭지점 8군데 다 있는 걸 그림에서 확인했으니까 단위세포당 1개가 들어있겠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했던 건 색깔 구별만 해보도록 할게요. B는 우리가 체심 자리에 있었던 거니까 우리가 한 개씩 체심 자리에 딱 하나 입방체 안에 들어있는 게 되겠고, C라고 했던 것은 면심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면의 중심이라고 하는 건 2분의 1개씩 단위세포 안에 들어있고 6면에 육면체를 가지고 있는 입방체잖아요. 그러니까 6면에 들어있고 따라서 우리가 입자의 개수는 3개가 돼주겠죠. 그런데 음이온인 건 C만 음이온이었어요. 따라서 우리가 그 전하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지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C-라고 하는 애가 3개씩 있고 우리가 바로 A 플러스가 1개씩 있고 B 플러스도 1개씩 있는데 그 합은 서로 우리가 같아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도 당연히 질문을 줄 수 있겠지라고 하는 거고요. 그런 질문들 가서 확인하면서 문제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선택지로 가서 봅니다. 자, A하고 B하고의 합을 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전하의 합이다라고 하는 것은 C랑 같겠니? 라고 했을 때 그쵸, C에다가 3배를 해준 것과 같아야 되겠죠. 잠시만요. 근데 C하고 우리가 같나요? 개수를 봤을 때는 우리가 여기에 개수를 3배로 가져가고 있는 거고요. 얘는 개수가 하나씩이었어요. 그러니까 전하가 우리가 바로 3배가 돼주고 1이 돼줘야지만, 그래야지만 우리가 서로 같아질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그 값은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개수였었고 우리가 전하에 대한 걸 가지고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했던 것. 니은번선 C, C-의 반지름은 단위세포 한 변의 길이의 루트 2배를 해주고 R값만큼 빼준 것과 같은 거니 라고 해주고 있습니다. C의 반지름을 물어보고 있었는데요. 반지름을 생각해 보게 되면 꼭지점에 A가 있어요. A의 반지름은 R이었거든요. 그리고 대각선의 길이, 면에 대한 대각선 길이를 생각해 주게 되면 그 면에 대한 대각선 안에는 두 개의 우리가 A가 있기 때문에 두 배의 A라고 해주면 되겠죠. 두 배의 A의 반지름에다가 대각선인 거니까 바로 한 면에 대해서 반지름의 2배가 돼주겠죠? C도요. C에 대한 반지름 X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2배 X라고 해주면 되겠고 서로 접해서 붙어있다라고 했으니까 그 길이는 루트 2 단세포 한 변의 길이랑 같겠죠. 따라서 넘겨주고요. 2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빼주는 것까지는 맞는데요. 뭔가 어색하죠? 네, 따라서 우리가 틀렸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X값은 우리가 루트 2L 빼기 2배 R에다가 나누기 우리가 2라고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해주는 거니까 뭐 앞에다가 2분의 라고 하는 거 덮쳐주면 되긴 하겠네요. 자, 디귿번에서는 바로 한 개의 A, A 플러스에 가장 가까운 C, C 마이너스의 개수를 물어봤는데요. C, C 마이너스가 있는 위치를 생각해 보게 되면 A 기준에서 가까운 C라고 했던 녀석은 바로 대각선 방향에 있어요. 그럼 대각선 방향에 있는 입자의 개수를 세게 되는 건데 대각선 방향으로는 위로도 대각선 방향이 있고 같은 면으로 대각선 방향도 있고 아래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이 있겠죠. 그래서 각각 4개씩 우리가 세 방향으로, 즉 위로, 수평으로, 아래로, 따라서 우리가 토탈 12개가 있는 거겠죠. 체인지 of 배위수 세는 방법만 익숙하게 갖고 있으면 문제를 아주 손쉽게 풀 수가 있을 거예요. 답은 1번 기역번 하나다라고 해주면 되겠네요.